줘야 되지 손을 왜 잡냐고. 못생겼어. <laughs>
어, 근데 <laughs> 지금
응.
되게 특별한 경험이 있는데 저는 그 제가 낳던 병원이 그러니까 뭐 우연히 이사를 가면서 그 병원을 선택하게 되기도 했지만 그 병원에는 그 둘라 선생님이라는 분들이 계세요. 둘라.
몰라?
이게 아마 검색을 해보시면 요즘은 좀 많이 생기는 추세인가 봐요. 둘라 선- 예전 말로 하면 산파 이모,
음, 음,
아.
산파 할머니 이런 요런 개념인데 이렇게 출산 과정에서 옆에서 계속 이렇게 힘을 주는 것도 도와주고 약간 마인 엄마들의 그 마- 멘탈을 약간 잡아주시고
음,
음,
힘주기 할 때 그러니까 남편의 역할을 해주시는 거죠.
응.
그러니까 진짜 호흡도 도와주고 막 바로바로 그런 전문적인 그런 조치가 막 해주시니까 저는 그래서 둘째 때 고통은 같았지만 시간도 단축되고 뭔가 좀 마음이 좀 자신감이 막 생기더라고요.
응.
음,
음, 그래서
아, 옆에서 그렇게 얘기 좀 자신감이 생겨요?
네, 왜냐면 옆에서 계속 할 수 있다.
응.
그래서 막 제가 막 어떻게 힘을 줘야 될지 모를 때 이때는 어디에 이렇게 힘을 줘서 막 눌러주세요. 여기에 힘을 줘봐. 아니면 뭐 이렇게 등도 쓰다듬어 주시고
응.
음,
막 그 마사지, 아로마 마사지도 막 배 해주시니까
응.
음,
진통도 좀 절감이 되고 그 음악도 들려주시고 약간
음.
음, 음,
이런 그런 컨트롤을 해주는 그 병원의 서비스가 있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사실 그땐 남편 생각도 안 나더라고요. <laughs> 그냥 어, 네.
원래 그런 거를 남편이 원래 해주는 거잖아. 다른
그치.
네.
일반적인. 근데 남편이 해주면 짜증이 나더라고.
맞아, 맞아.
어,
짜증나지. 건들지 마.
<laughs> 어, 그래서
건드리지 마!
<laughs>
말면서 아니면
내가 누구 때문에 이러는데 <laughs> 넌 나봤어? 막 이렇게 난리.
그러니까 신랑들이 만약에 땀 닦아줄까? 이러면 건드리지 마. <laughs> 이렇게 하니까.
막 그런 서비스가 있으면 남편한테는 남편이 만지는 것만 막 그때는 짜증나고 하, 건들지 마.
네.
이렇게 남편은 뭐만 해준다고 그냥 나가 있을래? 막 이렇게 되는데 그런 전문적인 분이 옆에 계신다면 진짜 힘이 될 것 같고 그분 잘 알잖아.
어. 음. 네, 그러니까 만지셔도 어떻게 하면 내가 조금 마음이 안정이 되고 덜 아플 곳을 그렇게 만져주시니까.
남편은 어 어디? 남자들은 뭐 모르고 땀만 닦아주고 뭐 여기만 손만 아 힘 줘야 되는데 손을 왜 잡냐고.
아무 머리만.
남편들은 그냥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막, 막 만지잖아.
어.
여기 그리고 뭐
사랑해.
사랑해요, 표.
근데 그분은 이제 전문적인 분이라서 훨씬 더 도움은 될 것 같긴 해요.
네. 어, 그런 병원도 있답니다. 네.
그럼 저희가 지금 이제 뭐 출산했을 때 그때 뭐 굴욕적인 부분부터 시작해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출산할 때 또 많이 얘기를 하는 부분들이 남편이 같이 들어가서 혹시 봤어요?
어, 어, 봤어요. 첫째 때.
저는 어, 둘, 첫째, 둘째 때 같이 들어오긴 했는데 뭔가를 보거나 할 수 있는 환경은 아니었고 그냥 제 머리 쪽에서 그냥 저만 보는 거죠.
아, 머리 쪽에서?
어, 어, 저만 보는 거.
아, 그렇게?
네.
음, 그럼 뭐 우리 포미맘은 같이 들어가고 싶어도 그 들어가지 못하는.
아니, 저도 혼자 들어간 게 편했어요. <laughs> 아니, 다 자연, 자, 아, 아니, 같이 들어가야죠.
만약에 자연분만 하더라도 혼자 들어갔을 거야? 음, 그때는.
음, 같이 들어가요.
음,
어, 남편이. 근데 남편은 보고 싶어 했어요? 출산의 장면을 안 보고 싶어 했어?
아니. 아, 남편이요?
어, 남편이.
아, 남편은 그쵸. 근데 자기 막 탯줄도 자르고 막 이런 상상을 했었는데 그냥 영 밖에 서 있으세요 하고 뭐 일, 이 분 있다가 어, 아쉬워해요, 지금도.
응. 응. 그 남편 되게 아쉬웠겠다. 어, 지금도 그치.
음, 지금도 아쉬워요.
그런 남편들이 진짜 아이를 아마 그 탯줄을 딸리는 경험이
맞아.
음,
되게 평생 진짜 한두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이잖아요. 아이들이 뭐 많으면 많을수록 더 많은 경험은 생기겠지만 또 그때 상황이 또 아빠가 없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는데 그게 정말 중요한 경험인데 우리도
응, 응, 응.
음,
남편이 첫째 때 아이가 이제 탯줄을 목에 감고 나와가지고 잘라야 되는데 선생님이 미리 잘랐어요.
어,
왜냐면 애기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응.
그래서 남편이 너무 그것 때문에 속상해서
음,
속상해.
둘째 때는 이제 자기가 잘랐는데 너무 느낌이 근데 뭐 이상한 거 자르는 느낌이라고는 하는데 되게 좋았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남편들이 보면 출산하는 장면을 보지 않으려는 남편들도 많잖아요, 요즘에.
응. 그래.
음. 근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괜찮? 어. 우리 남편이 어 나는 못 보겠어.
전,
같이 안 들어갈래 이런다면?
전 이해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막 많이 듣는 소리가 그런 장면을 보면 여자로서의 매력이 떨어진대.
왜 모습이 어, 매력 떨어진다. 어, 성적으로 매력이 너무 많이 떨어져서 같이 잠자리도 거부하고 그런 남자들이 어 그냥 어 그냥 사람 그래서 그런 게 되게 많이 해서 안 들어가려고 하는 남자들이 되게 많다고 하는데 레드맘 어때요?
어. 그냥 엄마인 거지, 이 사람은 이제.
내 남편이 안 들어간다.
안 들어오겠다면 저도 괜찮을 것
어.
어.
같아요. 일단 저는 신랑이 저 얼굴만 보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저희가 힘주기를 하거나 하면 어쨌든 막 부어 있고
어.
맞아.
나도 부어 있고 내가 어, 사실 나도 정신이 없는데 내가 막 소리를 지르거나 막 약간 이렇게 몸부림치거나 약간 그런 모습을 보인다는 자체가 나중에 출산을 하고 생각하니까 저 신랑이 전 욕을 했던 것 같아요.
음.
<laughs> 신랑한테.
<laughs> 아, 그동안 못했던 거 있으면 하는 거지 뭐 이번 기회에.
그러니까 어, 아, 그러니까 막 대놓고 막 욕을 한 건 아닌데 그, 그 자체가 너무 힘드니까 나도 모르는 방언들이 막
어?
어.
터지니까 <laughs> 혹시 어 그래서 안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이 여자가 이랬어? <laughs> 어. 어.
근데 다 출산하고서 혹시 뭐 탯줄을 자른다거나 할 땐 들어오더라도 어, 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만약에 남편이 만약에 출산해야 되는데 나 안 들어갈게 못 볼 것 같아라고 하면 다 어, 포면 어, 어,
저는 섭섭할 것 같아요. 그 마음, 그렇게 만약에 남편이 얘기하면.
음.
음,
음, 마인드는 이런 마인드인데 이건
음.
음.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인드 남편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저는 섭섭할 것 같은데.
음.
아, 그럼 차라리 우리가 아, 그냥 괜찮아.
차라리 들어오지 마.
어,
들어오지 마.
어.
이건
어,
이게 낫지.
괜찮지만 먼저 남편이 나 안 들어갈래라고 하면서 그런
괜찮은데 남편이 그런 거는.
아니,
음, 음, 음.
그런가?
근데 나는 내 남자 사람 친구가 있어. 나, 나랑 동갑인. 근데 걔, 걔가 엄청 어린 여자애랑 결혼해서 첫 출산을 했는데 그 남자애가 같이 들어갔다가 이제 좀 지나고 나서 심각한 고민을 술 마시면서 하더라고. 무슨 고민인 줄 알아요? 그때 이렇게 나 욕을 심하게 했어.
너 띠띠 뭐
<laughs> 술 마시면서 그런 애인 줄 몰랐어. <laughs> 난 누구와 살고 있는 걸까? 이거를 한 진짜 몇 개월 지나서 우리 술자리 친구들 앞이니까 자기는 우스갯소리를 한 거지만 그래서 아 그랬어?
어. 어.
그랬는데 정말 심각한 욕, 진짜 심각한 욕을 했어. <laughs> 이랬어.
아, 근데 진짜 그 순간에는 뭔가 이성적인 판단이 안 되는 것
음.
그치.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두 맘처럼 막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아, 그 괜찮다는 맘도 있고, 저도 서운할 것 같아요.
네.
나는, 근데 근데 우리 남편은 <laughs> 들어오지 말라고 했는데, 진짜 꿍시렁거리면서, 아니, 왜 안 되는데요?
음,
<laughs> 아, 의사 선생님, 간호 선생님이 지금 잠깐 나가 계세요. 그 뭐만 하면 나, 왜냐면 관장할 때 나가 있어야 되고,
어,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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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제모할 때 나가 있어야 돼.
맞아.
이런 건 솔직히, 어, 내진할 때 나가 있으니까.
내진할 때.
맞아.
음,
<laughs> 아니, 왜요? 자꾸 나갈 때마다 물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요, <laughs> 어머님. <laughs> 남편분 여기는 나가, 이제 애기 낳을 때 이제 탯줄이 감고 급하니까 뭔가 잠깐 나가 있으라고 해서 못 봤단 말이야, 그거를.
응.
그게 그때 첫째 나온다면 그걸 너무 힘- 보고 싶었는데 우리 아이가 나오는 걸. 그러니까 우리 남편은 내가 남, 남자들은 근데 왜 그런 걸 보면 성적으로도 좀 떨어지고 와이프가 여자처럼 안 보인다던데 그러니까 왜?
어, 어.
그러니까 우리 남편은 약간 그런 마인드라서.
그런 스타일이구나.
그리고 나도 만약 그 얘기하면 그럼 뭐 그래 그럴 수는 있겠지만 되게 서운할 것 같아. 왜냐면 같이 공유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것 때문에 내가 성적으로 여자처럼 안 보여?
음,
그럼 되게 서운한 거지. 그래서
음.
음,
나는 그게 오히려 서운할 것 같아서 우리 남편하고 되게 그건 잘, 잘 맞았고 둘째 때는 남편이 다 봤단 말이지.
어.
어, 자기가 그랬어. 꼭 볼 거야. <laughs> 나가라 하면 내가 안 나가 이러고 이제 굳은 마, 어, 굳은 마음으로 이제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다 봤는데 이제 나오는 장면을 보지 못했죠.
아, 이거 안 봤으면 셋째는 셋째 낳겠네.
왜냐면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옆에서 보니까 그래서 뭐 이러고 막 <laughs> 봐야 돼 할 수는 없고 이제 뒤에서 이제
맞아.
음, 음, 음,
아이가 머리는 봤대. 머리 나오고 이걸 보니까 너무 자기는 신기했다는 거야.
어,
헉, 우리 애기 머리가 이제 나오고 그 다음 장면은 이제 너무 순식간에 훅 나오니까 못
음,
그치, 그치, 그치.
보고 그냥 빨리 탯줄 자르세요 해서 탯줄 자르고 딱 봤는데 그 기억이 아직까지도 되게 좋게 남아 있어서 어 되게 뭔가
어, 어, 음, 그래, 맞아.
맞아.
그러니까 뭔가 나는 다 한 느낌, 우리 가족과의 뭔가 하나 된 느낌을 그 순간 되게 받았다고 하고서 어때?
음,
성적 매력 떨어졌어? 물어봤는데 아니 <laughs> 막 그냥 똑같아 그냥 그러더라고.
음,
그래서 이것도 남자의 성향인 것 같아.
음. 저희 신랑도 뭐 그런 마음의 변화나 이런 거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응, 응, 응 맞아. 그럴 것
그러니까 첫째 때 저희도 탯줄을 신랑이 못 잘랐거든요.
응.
음.
음,
남편이 자르지를 못해서 저희 저도 힘주기를 잘 못해서 막 올라오고 하는 바람에 아기가 숨을 잘 못 쉬어서 응애를 못했거든요.
어, 어, 어.
어, 그럼 가, 어
어.
어, 그래서 이제 막 응급처치가 진행되는 바람에 탯줄을 못 잘라서 그거 너무 아쉬워해서 둘째 때는 탯줄도 자르고 그 병원이 좀 신기했나 봐요.
걱정되지. 응, 응, 응,
탯줄 자름과 동, 아, 탯줄을 자름과 동시에 아기를 목욕을 시켰어요. 아빠랑 같이.
음.
진짜?
그래서 제 옆에서 그 아기, 그 엄마 뱃속 같은 모양의 욕조가 있어요.
아. 와. 와.
어.
그래서 그 욕조에 따뜻한 엄마 양수 온도의 물 받아와서 아빠가 그 아기를 목욕시키면서
음. 괜찮다.
되게 좋은,
어,
그러네.
난 이런 데가 있는지도 모르고 나 그냥 우리 가까운데 여기다 나올 수 있는데 어 뭐 그런
음, 음. 나도 우리 집 옆에.
어,
어.
데만 찾아봤거든.
목욕시키면서 아빠가 아기한테 덕담을 해주는 거죠.
덕담 잘
음.
음.
자요거라.
어, 잘 자라고, 내가 너 뱃속에 있을 때 이 목소리가 아빠 목소리야.
<laughs> 어.
뭐 이렇게 하면서, 어, 그런 시스템이
어 되게 좋을 것 같아 그거는.
어, 어.
있었어요. 뭐, 아, 그렇다고 뭐 엄청 막, 막, 그런, 그런 건 아니에요.
대단한 거 그런 건 아닌데.
막, 막 가격이 비싼 병원이다거나 그런 건 절대 아닌데, 그냥 잘 병원이 선택되었던 것 같아요.
음. 요즘에 산부인과도 그런 이제 서비스나 이런 게 잘 되어 있으니까 주변에 산부인과에서 어떤 서비스를 해주는지 지금 레드맘처럼 그런 환경이 되면 되게 좋을
음,
음, 음.
것 같기는 해.
음. 그러니까 첫째 땐 사실 가까운 병원 가잖아요.
맞아.
그리고 그냥 이 동네에서 그냥 아기 낳는
많이 보니,
어,
병원이면 그냥
응, 응.
괜찮다고 하는데 이상하지만 않으면 엄마들의 어, 카페에 물어보고 여기 괜찮나요?
어, 가죠. 어.
뭐 이 정도?
네. 어, 근데 둘째 때는 그러니까 제가 이사를 가기도 했지만 그 지역에 있는 그러니까 좀 대표하는 몇몇 병원을 좀 비교하긴 했던 것 같아요.
어. 음, 음,
그러니까 첫째 때 경험으로 둘째 때는 조금 더 잘 선택해야지. 약간 병원마다 <clears throat> 출산 시스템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음.
음, 맞아. 그래서 어, 그런 것도 잘 좀 알아보고 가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출산을 딱 했어, 우리가 했을 때 딱 그 아이를 받았을 때 애를, 아이를 딱 처음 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그때 느낌? 근데 그 아이를 엄마한테 주잖아. 딱 낳고 나서 바로.
음.
그때 느낌?
어.
건강한지 아닌지 물어봤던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얘가 막 좋다 이런 거보다는 얘가 올 바로 어, 어, 그, 다 괜찮아요?
손가락 다섯 개 있어요? 뭐 이렇게 약간 어, 다 괜찮아요? 어.
이렇게 그거 뭔지 알지?
음.
어.
다 괜찮아요 이렇게 받았던 것 같아요. 막, 막 벅, 벅찼다
레드맘.
저는
이런 건 아니었어.
어.
그냥 생각이라보다 그 순간의 느낌은 생각보다 무겁다. <laughs> 뭔가 묵직했어요.
<laughs> 어.
턱 이런 느낌? 그래서 뭔가 따뜻하고 무거운 뭔가가 확 이렇게 올려지니까 그 순간 이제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음. 음.
어,
음.
나도 첫째 때 이제 우리 아이 태명이 구름이었어. 뭐 우리 첫째가 만들어질 때 구름을 탄 느낌이다 하면서 서로 이제 약간 구름이라고 했는데 이제 아이를 딱 안겨주고 아이가 눈을 감고 이렇게 있잖아.
음.
내가 구름아 이렇게 불렀는데 딱 눈을 뜨고 날 보는 거야. 그 장면이 아직도 이제 잊혀지잖아.
오.
눈이 빨리 떴네?
그러니까 그러고서 눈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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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야.
그러니까.
구름아 하는데 나를 그때 눈 뜨지 않아요?
<laughs> 눈 되게 빨리 떴다. 어.
우리 난 태어나자마자 눈 떴는데?
아니요, 저희 애기는 조리원에서도 계속 눈 감고 있었는데.
어. 아 진짜?
응.
네.
우리 애는 내가 구름아 불렀는데 눈을 이렇게 떴어 진짜로.
음.
그래서 눈 다시 감긴 했는데 이렇게 구름아 다시 떠서 날 보고 있는데 나는 그때 이제 얼마나 울었는지 아냐?
아, 어,
누가 라온이요?
그러니까.
엄마야. 어, 라온이 라온이.
첫째? 어.
어.
엄마야. 근데 가, 내가 막 울고 어 진짜 나 그때가 아주 정말 생생해.
지금도 시작하냐?
어.
얘가 그 태명을 진짜 그래서 내가 알았어. 아, 얘네들이 정말 듣고 기억하는구나.
듣고, 어, 어.
어, 구름이라고 불렀을 때 나 이렇게 쳐다보는데 진짜 태어나 진짜 못생겼거든.
음.
<laughs> 진짜 얘가 우리 아들이 맞나? <laughs> 정말 내 동생이 언니 미안한데 좀 못생겼어. <laughs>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정말 진짜 첫째가 너무 못생기게 나와가지고 남편 나랑 그래 돈 많이 벌자 막 이런 생각 했었는데 둘째 때는 내가 애 태명을 불러주지 않고 그냥 잘 낳았다는 거에 그냥 안도하면서 그냥 둘째 때는 그런 이제 안아주고 그냥 그랬는데 첫째 때의 그 기억이 아직도 진짜 남아 있는 것 같아.
음. 그게 처음이라 더 강하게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치.
어, 그리고 그 이름을 불렀을 때 엄마의 뭔가 교감이 된다는 느낌이 아 정말 내 뱃속에서 진짜 잘 자라고 있었구나, 엄마를
어,
음,
느꼈구나, 어, 내 목소리를 아는구나, 막 이게 되게 정말 내가 진짜 느껴보지 못하는 거잖아. 어, 출산해보지 않으면.
맞아요.
음.
그래서 그런 느낌들이 있었어. 그래서 우리 이제 세 명이 이렇게 막 아이를 받아보고 이제 했었잖아요. 근데 누워 있었으니까 아이를 이제 바로 받지는 못했잖아요.
음, 저는 음, 봐도 레, 레드선 이래요. 생각할 겨를이 없어. 아, 나왔어요.
어,
그래서 그냥 바로 꿈나라.
응. 어,
그리고
어,
그러니까.
일어나면 바로 병실.
어,
어,
어, 그래서 어,
어.
그래요?
원래 그래.
어.
제왕절개에서 약간 그런 교감이 좀 없어서 엄마들이 좀 많이 어,
음, 음, 음.
요즘은, 요즘은, 그러니까 완전 마취를 하지
슬퍼하지.
그러니까
반신.
않고,
저도
반신마취 한다며.
반만 마취하고,
반신했어요. 어.
어,
바로 이렇게 캥거루 케어도 하고 하는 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안기고, 탯줄 자르고 이런 거.
탯줄은 안, 못 잘라요. 탯줄은 못 자를걸요? 의사 선생님이 못
음,
탯줄은 의사 선생님이 자르지.
잘라.
의사 선생님이 자르지.
어, 수술이잖아.
어, 수술이잖아.
수술이기 때문에.
어.
그리고 그냥 조금 이따 바로 이거. 저도 반신 마취를 했기 때문에 위에는 이제 살아있는 거죠.
응.
밑에만 이제
응.
음,
감각이 없는 거고.
그 아기를 보긴 봤지.
끈에는 어, 보긴 봤는데 그게 뭐 겨를이 없어요.
어.
그냥 어, 딱 눈에 보이고 겨를 있으면 바로 그냥
자고.
바- 다시 마취해서 재우는 거야?
자. 어, 바로 재워.
그렇구나.
어떻게 바로 이렇게
어,
왜 또 재우지?
가요.
아, 밑에
수술해야
이거
꼬매야 되니까.
되니까.
꼬매야 되고 후처치를 해야 되니까
어, 꼬매야 되니까. 후처치를 해야 되니까 바로.
어, 어.
음, 그러니까는 그런 거는
아이고, 제왕절개 진짜 쉽지 않네요.
제왕절개 저는 제왕절개가 좋았어요.
<laughs> 근데 우리 얘기를 들어보고 아이를 이제 교감하고 하고 싶진 않아요.
<laughs> 진짜.
다시 한번 셋째를 낳으면서.
아, 지금도 충분히 하고 있는데 뭘 그때 <laughs> 지금 그때가
<laughs> 지금
지금도 충분히
아 지금
<laughs> 얘네들은 충분히
안고 있는데 뭘.
지금 하고 있어.
하고 있댄다.
지금도 충분히 하고 있는데
어.
<laughs> 아, 충분히 하시.
뭐하러.
아, 그래요? 근데 제왕절개도 그다음에 또 자연분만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음.
그래, 그렇, 그렇다고
음.
어, 뭐, 어, 그 제왕절개 하면 꼭 제왕절개 할 필요 없이 자연분만을 또
하던데.
할 수 있어요?
하고, 어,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할 수 있다고 하는데 뭐 음.
어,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대부분 엄마들이 걱정돼서 어, 무서우면 힘주다가 <laughs> 터지고
무서워서 나는.
그래, 어.
혹시나 모르니까. 그리고 어차피 했으니까 그냥 또 둘째는 제왕절개 하자 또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자연분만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하는 거지.
음.
이제 실감이 나네. 원래 실감 안 하고 살았는데.
다음 주란.
어제 오늘 네, 하여튼 출산 잘 하셔야죠. 힘
화이팅!
그래서 화이팅!
주고. 오늘 이제 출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이번 영상 보시는 분들도 이제 아기를 이제 낳으실 분도 있고 뭐 아기를 다 낳고 키우신 분들도 있는데 이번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내가 저 아이를 아 이렇게 힘들게 낳았구나. 근데 저 아이는 왜 저럴까?
음. 왜 저럴까?
<laughs> 라고 생각하지.
말을 너무 안 들어요.
어, 너만 엄마가 이렇게 고통을 주면서 어, 그 굴욕을 겪어가며 너를 낳는데 넌 왜 이러니? 라고 <laughs> 생각하지 마시고 아 그래 내가 저렇게 사랑으로 이렇게 낳은 아이니까 좀 더 다시 한번 <laughs> 좀 말을 안 듣더라도 좀 예쁘, 예쁘게 봐주시고 콜리맘 출산 잘 하시고 여러분도
네.
잘 다녀오세요.
우리 <laughs> 잘 다녀오시고 또 네, 다음에는 이제 한동안은 잘 못 보겠지만 이제 또 출산하 이제 아기를 낳고 뭐 몸이 그렇다고 바로 빠지는 거 아닌 건 아시죠?
방 빼고 올게요. <laughs> 어, 바로 빼야 되는데요, 진짜.
네, 뭐 그래서 어 출산한 거 맞아?
어,
<laughs> 영상 보신 분들이 어 콜리맘 출산했어? <laughs> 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원래 둘째 잘 안 빠지는 거 아시죠?
어, 어. 나중에 다이어트 성공기 뭐 이런 거 해야 되겠다.
어, 나중에 진짜 몸을 보여주면서 적나라하게 같이 한번 운동해보면서 저희도 같이 한번 다이어트 한번 해보죠.
<laughs> 오, 그럽시다.
그럼 콜리맘 출산 잘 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또 다음에 만날게요.
네.
여러분 안녕!
네.